자, HLB 그룹주들 좀 살펴볼게요. 많은 분들이 이제 HLB 그룹주를 기다리기도 하고, 저 또한 HLB 그룹 주주이기 때문에 사실은 저의 마음가짐은 이래요. HLB가 다시 떨어져서 33,000원이 와도 저는 괜찮아요. 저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투자해요. 다시 더 사면 되지. 그죠? 물론 당연히 많은 주주분들을 위해서 올라가는 걸 바라고 저도 당연히 빨리 올라가길 바라는데 마음가짐은 더 떨어져도 아무렇지도 않고 어차피 6개월 1년 더 들고 갈 거기 때문에 저는 아무 상관없어요. 5개월 선만 이탈하지 않는 한 장기적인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전혀 상관없어요. 단, 이 친구가 좀 안타까운 건 월봉에서 52,000원 오늘 뚫어주고 있었거든요. 여기가 매물대예요. 여기부터 요 공간에 매물대가 있는데 이거를 소화시키기가 지금 어려운 거죠. 얘만 소화시켜주면 쉽게 쉽게 가겠죠. 여기 있는 물량 다 나오는 순간 당연히 6, 7만원 갈 테고 8만원, 9만원도 가겠죠. 그런데 주식은 누가 어디를 뛸지 모른다고 그랬죠. 주식이 어디까지 갈 거라고 맞춘다는 사람도 제일 신기한 거고 내일 이 친구가 올라간다고 맞춘다는 것도 신기한 거예요. 주식은 대응 영역이지 맞추는 영역이 아니에요. 우연히 내가 맞췄어. 우연히 맞췄어. 그러면 야, 거봐 거봐. 내가 그거 사라고 그랬잖아. 그게 말이 돼요? 우연히 맞은 거예요. 주식은 맞추는 영역이 아니에요. 대응 영역이고. 많은 좋은 뉴스가 나오죠. 지금 메이저 제약사들도 놀랐답니다. HLB가 간암 그 임상시험 지표가 너무 좋았어요. 그죠? 그런데 HLB 생명과학의 공매도가 너무 많이 나오죠. 자, 여섯 번째 공매도 과열 종목 지정이 됐습니다. 공매도 좀 볼까요? 불법 공매도는 당연히 좀 뿌리 뽑았으면 좋겠고. 자, 오늘 3% 나왔죠. HLB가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HLB 생명과학의 공매도가, 볼까요? 없네. 오늘 저기 맞았네. 아마 공매도 못하게 오늘 막아놓은 날인가? 저 어쨌거나 그렇습니다. 30%씩 나오다 보니까 하루 정도 못 나오게 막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저런 것도 다 참조 자료예요. 알았어. 알았으니까. 대리만 깨지 마. 오늘 외국인이 좀 팔았네요. 자, 그럼 많은 분들이 그럴 거예요. 드디어 차익 실현에 나섰다. 야, 드디어 외국인들이 팔 거야. 이거 수급 아니에요. 믿지 마요, 이거. 수급 아니에요. 기관 계속 파는데? 야, 기관이 계속 차익 실현하는 거 봐. 아, 금융투자는 왜 들어왔지? 아, 오늘 코스닥이 금융투자가 너무 많이 사다 보니까 여기에 HLB도 있었나 보다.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죠? 저거는 그냥 참조만 하시고, 알았으니까 5개월 선만 깨지 마. 그러면 추세가 계속 유지가 돼요. 그죠? 이 친구 유상증자 가격이 33,000 얼마라 여기 20개선 근처에 다시 여기가 올 수도 있어요. 실질적으로. 그런데 만약에 날라갔을 때 6만원, 7만원대 내 익절 처리해야 되겠다. 그럼 하셔도 돼요. 반 정도 팔으셔도 되고. 그러면 나는 리보세라닙을 믿고 HLB와 같이 가겠다. 장기 투자해야죠. 그런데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 자리는 이런 데인 거죠. 벌써 여기서 사가지고 수익권에 있으신 분들한테 해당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뛰들어가시는 분들은 전부 다 단기 단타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여기서 장기 종목으로 들어간다는 얘기는 손절을 안 하겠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손절 안 할 거면 밑에서 더 살 수 있는 자금력을 가지고 분할로 사야 되는 거예요.
자, 어차피 오늘 끝났으니까 52,000원을 못 지켜줬기 때문에 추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매물대를 맞고 또 떨어지는 거예요. 그죠? 또 떨어지는 거고, 주봉에서 보게 되면 5주선을 잘 지켜주고 있죠. 그냥 5주선만 안 깨면 돼요. 깨게 되면 더 밀려요. 깨면 각오해야 되는 거예요. 5주선을 깨면 아, 이제 재료는 나왔고 좀 밀렸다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그만인 거예요. 자, 일봉을 봅니다. 자리를 하나 찾을 수 있는데 여기죠. 여기. 자, 일봉에서의 변곡점을 뚫어놓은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졌죠. 우리는 거래량을 잘 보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다시 밀릴 때 여기를 깨면 안 돼요. 물론 깨도 중장기적으로 들어가시는 분들 들어가시면 되는데, 단기를 하거나 단기 대응하시는 분들, 특히 높이 높이 사신 분들, 단타로 들어갔는데 58,000원에 물렸어. 예전에 3만원, 4만원 할 때 못 사고 있다가 어차피 여기서 물렸어. 뭐 할 말 없죠. 어차피 3, 4만원대 그렇게 사도 못 산 거니까. 그러면 49,000원을 절대 깨면 안 돼요. 여기죠. 49,500, 600원이에요. 우리가 제가 맨날 똑같은 얘기만 한다고 어떤 분이 그러시는데 저는 똑같은 얘기 한 적이 없어요. 이 당시에는 제가 여기서 사라고 그랬거든요. 이때 유상증자 악재 나와가지고 시간에 7% 밀렸을 때요. 분명히 여기가 매수 타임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깨면 손절인 거죠. 자, 다시 똑같은 내용 아니에요. 이제 주식이 떴으니 49,600원까지 내일 밀렸다. 그럼 깨지 않으면 매수. 단기로 할 때는 깨면 손절하면 돼요. 그러나 내가 중장기로 길게 들고 가겠다. 그러면 조금만 사요. 밀리면 더 사야죠. 그죠? 분할 매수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내가 단기로 승부를 보고 싶다. 그럼 당연히 49,000원만 안 깨면 되고, 우리 멤버님들은 당연히 지금 수익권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원체 낮은 가격에서 계속 얘기를 했기 때문에 수익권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49,000원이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단기 대응하시고, 중장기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그냥 쭉 들어가시면 되고, 대신에 지금 수익권에 있어야 맞아요. 자, HLB생명과학을 봅니다. 공매도가 역대 6번째가 나오든 말든 알겠으니까 자리만 깨지 마. 자, 일단은 이 정도 좀 찍었죠. 이건 HLB생명과학이 아니더라도 다른 종목도 여기만 맞으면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쉽게 예를 들면 저는 지금 그 시장의 주도주를 조선 기자재주를 보고 있어요. 자, KSP가 영업이익도 좋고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월봉에서 전고점을 맞으면 당연히 흔들려요. 그죠? 자, 흔들리니까 제가 월봉 고점에 쫓아가서 하지 말라고 그랬죠. 당연히 조정 들어왔죠. 어디까지 들어왔냐? 5개월 선까지 들어왔습니다. 여기만 안 깨면 돼요. 매물대 찍었죠. 그러면 단기 단타 하시는 분들은 오늘이 매수 타이밍이 되고, 제가 분명히 멤버방에서 알려드렸어요. 저는 종목 추천을 하지 않아요. 모든 투자에 대한 판단 책임은 본인에게 있어요. 자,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컴투스도 얘기해드렸고, 저는 멤버님들한테 알려드려요. 자, VIP 멤버님들, 골드분들, 특히 VIP 멤버님들은 이제 장중에도 알려드리고, 장전에도 알려드리는데, 자, KSP를 오늘 저점 대응하라고 알려드렸고, 저도 KSP를 매수했다고 알려드렸어요. 당연히, KSP를 얼마에 매수했냐면 제가 2340원이죠. 이걸 알려드렸는데, 왜 알려드렸냐면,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저도 똑같아요. 저도 공부를 하고 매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5개월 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이죠. 손절 라인이 엄청 약하죠. 자, 2340원 최저점 여기서 사야죠. 여기서 이거 깨지 않는 거 확인하고 매수, 깨면 바로 손절. 그럼 저의 손절각은 0.5%, 1%가 안 돼요. 이렇게 대응하는 거예요. 제가 잘한다는 게 아니라 주식을 할 때는 계획이라는 걸 세워야 되죠. 계획. 이 계획이 뭐냐면 KSP가 5개월 선만 찍고 나가면 매수해야지 깨지 않는다는 조건에 안 깼습니다. 안 깼어요. 깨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 뭔 얘기냐면 HLB나 HLB생명과학이 자리만 안 깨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HLB는 49,600원, HLB생명과학은 당연히 맞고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내가 다시 어디서 할 거냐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HLB생명과학을 중장기로 들어갔다면 당연히 여기서 샀겠죠. 20개선 뚫어졌을 때 제가 여기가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했죠. 어떤 주식이든지 20개선 위에 올려놨다는 얘기는 내가 지금부터 추세가 우상향으로 가겠다는 얘기인 거예요. 태양광 관련해서 한화솔루션이 얼마나 좋은지 저는 몰라요. 앞으로 어디까지 갈지도 모르겠어. 그런데 한화솔루션이 어떠한 행동을 했냐면 20개선을 뚫어준 이날이에요. 이달. 언제냐? 이달이죠. 이달 22년도 7월 달에 결정 난 거예요. 나는 20개선 깨지 않는 한 계속 우상향할 건데 쭉 날아갔죠. 계속 날아가요. 엄청나게 날아갔죠. 뭔 얘기냐면 HLB나 HLB생명과학이 세 달 전에 20개선 뚫어놓은 이 순간 나는 우상향할 거야가 결정이 된 거예요. 그럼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제가 계속 알려드렸잖아요. 그죠? 여기서 못 사고 있다. 나중에 또 23,000원 갔는데 HLB생명과학 지금 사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어떻게 얘기해야 돼? 그죠? 그러니까 앞으로 HLB생명과학이 5개월 선이 다시 온다거나 주봉에서 5주선 근처가 오게 된 매수죠. 여기에요. 자, 여기가 하나의 변곡점입니다. 20주선에 대한 변곡점이기 때문에 HLB생명과학이 오늘 저점인 15,800원 요 근처 매수해요. 당연히 깨면 손절이에요. 깨면 손절. 이렇게 대응하시면 그만인 거예요. 매물대 못 뚫어놨죠. 여기에요. 여길 뚫고 나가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주식은 만만하지 않죠. 싸게 샀어야죠. 지금은 단기 단타로 대응하는 게 맞고 중장기로 들어가시려면 무조건 분할 매수하셔야 돼요. 자, HLB 제약은 이제 만만하지 않아요. 242선 밑에서 이렇게 많은 기회를 줄 때 못 샀기 때문에 지금 쫓아가 들어가기엔 엄청나게 부담되죠. 만약에 지금 쫓아가 들어가가지고 또 이렇게 밀려 있으면 역시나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렇게 월봉 고점에 사지 말라는데 또 물려가지고, 아니 리보세라닙 좋은데 HLB제약 지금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 그건 저는 모르죠. 제가 아는 건 2,600원짜리가 예전에 10배를 갖고 지금도 24,000원인 거예요. 9배 올라간 거예요. 9배. 엄청 올라간 거예요. 여기서 HLB제약 물려가지고 HLB제약 욕하시면 안 돼요. 2,600원짜리를 24,000원을 만들어줬는데 뭐가 나빠. 엄청 좋은 주식인 거죠. 8,000원에 가가지고 3배 뛴 거예요.
지금은 살 자리가 없어요. HLB제약은 살 자리가 없고 사놓으신 분들은 내가 어디서 팔 건지만 결정하면 되는데 지금 HLB제약을 살려면 아무리 생각해도 살 자리가 없어요. 그냥 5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겠죠. 이렇게 대응해주고 지금 약간 피하는 게 좋아요. 대신에 우리에겐 또 HLB 테라퓨틱스하고 HLB 글로벌이 있죠. 자, HLB 테라퓨틱스는 제가 이 기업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드렸는데 앞전에 어마하게 들어온 이 거래량, 그죠? 이 거래량이 바로 엄청나게 의미가 있는 거래량이에요. 이게 수급이고 이게 추세예요. 우리가 거래량 해석을 할 때는 월봉 바닥에서 의미 있는 대량 거래가 들어왔을 때 반드시 관심 있게 봐야 돼요. 이날이죠. 자, 이날 거래량이 어떤 거래량이냐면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다 뚫어주는 엄청나게 좋은 거래량이고 241선 밑에 있습니다. 이때부터 모아가야죠. 그런데 주식이 또 어디까지 하늘까지만 올라가 있어. 쫙 날아갔죠. 요 자리가 어디냐면 그렇게 뚫기 어렵다는 월봉에서 20개월선이에요. 제가 20개월선 이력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그러니까 떨어졌죠. 그러면 거꾸로 이격이 모여가지고 20개월선 위에 올려놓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20개월선만 깨지 않으면 돼요. 이게 이제 똑같은 내용이 반복이 되니까 이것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 얼마나 좋아요. 반복하면 안 까먹고 내가 살 자리 알려드리잖아요. 자, 지금부터 20개월선 가격인 12,900원만 깨지 않으면 매수. 이해하셨죠? 자, 주봉에서도 엄연히 수급주선인 60주선을 저번 주에 뚫었다고 그랬죠. 제가. 엄청 강력한 거예요. 그러면 일봉에서 눌림목 주면 좋겠는데 thank you죠. 자, 241원 근처가 매수 깨면 손절. 아니면 쭉 모아나가시면 돼요. 이건 HLB 글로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죠? 이게 주식이 싸잖아요. 그죠? 자, 주식이 비싸다. 싸다. 특히 우하향할 때 사지 마요. 단기 급등하고 다 설거지니까 여기 세력들한테 걸리지 말고 제가 세력이라도 여기서 사요. 그죠? 당연한 거죠. 5개월선만 안 밀고 내려오면 돼요. 자, 5개월선이나 60개월선만 안 밀고 되는데 가격이 9,300, 400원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만 훼손하지 않으면 그냥 매수. 자, 특히 이격이 모여있고 주봉에서 20주선 위에 있기 때문에 근처 딱 찍고 나오면 매수해야 돼요. 뭔 얘기냐면 내일 바로 급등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요 근처에서 잘 모아나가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노터스는 급등하든 말든 일단 패스하시고 굳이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되는데 일단 추세는 완전히 이거 하향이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자, 셀트리온 그룹주들은 그냥 아침에 알려드린 대로 꾸준히 모아나가시면 돼요. 꾸준히. 위치가 어째 낮아요. 낮고 셀트리온이 이번에 좋은 결과가 나왔죠. 자, 베그젤마 임상 3상이 오리지널하고 생존, 안전성이 유사하다고 합니다. 네, 알았어. 알았으니까 주식만 추세를 유지해줘. 제가 추세를 유지해줘야 된다는 얘기는 월봉에서 5개월 선을 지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헬스케어는 다 지켜주고 있어요. 정확히 5개월 선 찍고 나가고 있죠, 지금. 추세가 이쁘고 좋다. 그렇죠? 셀트리온 장만 못 돌려놨는데 어차피 합병할 거니까 잘 들고 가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사는 거예요, 지금부터.
자, 유틸렉스가 왜 떴을까요? 신기하죠? 유틸렉스가 뛴 이유는 예전에 과거에서 찾아야 돼요. 언제 찾아야 되냐면 이렇게 8월 4일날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이 거래량이 제가 아주 의미가 있다고 그랬죠. 월봉 바닥에서 누군가가 엄청난 거래량을 치렀다는 얘기는 내가 지금부터 올라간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때 가격이 월봉에서 바닥이죠. 그러니까 날라갔죠. 이때부터 날라가가지고 주가가 두 배가 올라갔어요. 주가가 두 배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조정이 들어오죠. 조정이 들어왔는데 오늘 같은 날, 어제 같은 날 월봉에서 절대 깨지 않아야 될 5개월선을 꼬리를 딱 짚고 올라갔죠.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죠. 알려준 거예요, 우리한테. 여기서 샀으면 좋겠어. 알려줬죠. 요 날이죠. 그러면 내일부터 그냥 21선만 깨지 않으면 또 매수 올라가겠죠. 어딜 가냐? 일단 9,000원 가고 241선 만원을 갈 거예요. 241선 밑에서 주가를 잘 모아놨더니 들어주고 다시 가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거랑 똑같은 원리를 가지고 올리패스를 보자고요. 올리패스가 앞에서 대량거래 들어왔죠. 아주 의미 있는 대량거래가 들어왔죠, 지금. 그러면 당연히 눌림목 줄 때 매수해야죠. 그죠? 어떻게 되겠어요? 저점 대비 두 배 가겠죠. 이게 8,000원이에요. 240일선까지만 가도 8,000원인 거예요. 사야죠. 그래서 지금 사는 거죠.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도 똑같아요. 똑같은 거예요. 주식은 거래량 하나만 해석을 잘해도 우리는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는데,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가 예전에 얼마 전에, 예전 단위 얼마 전에 엄청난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급등했죠. 근데 눌림목 줬어요. 이렇게 또 뛰었죠. 또 뛰고 또 뛰었죠. 계속 뛰죠. 거래량 계속 들어와 있고 그냥 바닥에 사시면 돼요. 월봉 해치가 났죠. 단 이전 바닥만 안 깨면 계속 잘 모아나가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로직스가 움직이면 파마가 같이 움직이니까 같이 보셔도 돼요. 두 개 같이 사서 하나를 나중에 팔아요. 하나 장기로 들고 가고. ABL 바이오가 에스모 관련주긴 한데 박스권에 있어요. 이전 봤다. 그러니까 9월 7일 저점만 안 깨면 됩니다. 자, 네오이뮨텍도 좋은 이슈가 하나 있었어요. 그죠? 세계 최초 T세포 증폭제 효능을 입증했다고 합니다. 알았어. 알았으니까. 월봉 해치가 났죠. 자, 주봉을 보게 되면 엄연히 추세 전환 해주려고 하고 있죠. 단 지금은 좀 높으니까 5일선 근처까지 밀리면 매수. 차라리 21선 돌파해주면 매수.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이건 제가 따로 알려드릴게요. 우리바이오는 대마 관련주인데 앞전에 대량 거래가 들어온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돼요. 5개월 선만 안 깨면 되는데 이렇게 툭툭 대량 거래가 들어왔기 때문에 또 한번 툭 들어올 수 있어요. 그죠? 단기를 치더라도 이유를 알고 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바이오 상이 좋고 화일약품도 괜찮아요. 5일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매수, 깨면 손절. 앞에 대량 거래 들어와 있죠. 그죠? 엔시트론은 HLB 글로벌 BW에 참여를 했어요. 그러니까 HLB 글로벌이 뛰면 뛸 확률이 높은데 잘 모아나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괜찮을 것 같고, 단지 추세는 좀 깨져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면, 추세가 깨져 있을 때는 너무 한 번에 많이 사지 마요. 그죠? 꾸준히 모아나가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종원님 환영합니다. 참, 오늘 신규로 가입하신 멤버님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진심으로 고맙고요. 멤버분들이 많이 늘었어요. 다 600분 이상 늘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드리고, 자, 메드팩토는 제가 여기가 매수 타임이라고 했죠. 놓친 거예요, 지금. 자, 놓쳤다고 안 하셔도 돼요. 왜? 월봉에서 아직 위치 낮아요. 갈 길이 멀어요. 갈 길이 멀어요. 자, 주봉을 봅니다. 20주선만 안 깨면 되죠. 오늘 떴으니까, 오늘 아까 보니까 5%대 가더라고요. 기다렸다가 어디서 사냐면 요렇게 21선에 사시면 돼요. 기다렸다가 21선에 사시면 돼요. 깨면 손절하면 됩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도 5일선 뚫어졌기 때문에 지금부터 5일선만 안 깨면 돼요. 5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중장기로 들고 가실 분들은 그냥 꾸준히 모아나가시면 돼요. 원래 한미약품을 제가 저번에 한번 살펴보라고 그랬는데 좀 엉덩이가 무거운 주식이라 안 보려고 하다가 조금 신경이 써서 갖고 왔어요. 자, FDA 뚫은 한미약품. FDA 뭐 호소식이 하나 있죠. 그죠? 여섯 번째 미국 식품의약국 승인 국산 신약. 뭐였지? 이게 포지오티닙인가요? 그죠? 아니, 뭐가 있는데? 어쨌거나 포지오티닙 허가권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저런 뉴스를 그냥 참고만 하니까 알았으니까 월봉에서 비싸지만 않았으면 좋겠어. 안 비싸요. 안 비싸. 주식은 싸요. 20가선만 안 깨면 돼요. 29만 8천 원만 안 깨면 되고, 주봉에서는 우선 위에 있는데 오늘 저런 뉴스로 시초가가 제일 높아고 쭉 떨어졌거든요. 괜찮아요. 내일 같은 날 21선 안 깨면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자, 내일 같은 날 21선 안 깨면 매수, 깨면 손절이에요. 보시고. 자, 태조 이방원에서 여기까지 볼게요. HLB 그룹주와 셀트리온 그룹주는 지금 태조 이방원에서 사실은 저는 태조 태풍차로 본다고 그랬죠. 제가 시장에서 생각하는 주도주는 태조 태풍차예요. 그죠? 태양광, 조선 기자재, 풍력, 폐배터리, 그죠? 폐배터리, 그리고 자동차인데 지금 오늘 보니까 태양광 조선주들이 많이 흔들렸어요. 걱정하지 마요. 주도주는 쉽게 잘 안 바뀌어요. 안 바뀌는데, 태양광 풍력 잠깐 볼까요? 사실 태양광 풍력이 많이 안 올라온 건 아니에요. SDI 됐든 신성에너지가 됐든 월봉에서 우리가 바닥에서 얘기했을 때 많이 올라왔지만 아직도 올라갈 여력은 더 있어요. 자리만 잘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태양광 풍력 궁금하신 분들은 제 재생목록 가시면 신재생에너지가 있어요. 거기서 유니스는 어떻게 대응하고 또 3일CNS 어떻게 대응할 거면 다 올려드렸어요. 잘 살펴보시기 바라고. 오늘 대한그린파워가 많이 올라갔죠. 대한그린파워의 월봉의 위치는 엄청 낮아요. 근데 재무는 좀 안 좋아요. 근데 싸게 사면 반드시 수익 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 주식은 가만히 있는 게 무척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조선 태양광의 외국인 지분이 많이 올라갔대요. 제가 봐도 그래요. 많이 올라갔어요. 콘텐트리 중앙 얘기 좀 하고 갈까요? 저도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수리남. 볼만하더라고요. 수리남 얘기가 있죠. 그죠? 콘텐트리 중앙. 관련주인가 봐요.
저런 뉴스보다는 자리가 중요한데 엄연히 월봉 위치가 낮죠. 지금 5개월선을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콘텐트리 중앙을 생각하지 말고 주식을 봐야죠. 콘텐트리 중앙, 수리남을 보지 말고 수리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추세가 중요한 거예요. 5개월선인 39,500원만 밀고 내려오지 않으면 계속 올라갈 거예요. 그죠? 계속 올라갈 거고. 한국전자금융은 자동차 충전 관련주이기도 하면서 애플페이 관련주인데 제가 애플페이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자, 애플페이 안 끝났어요. 안 끝났는데 애플페이를 좀 보게 되면 일단은 월봉에서 높은 한국정보통신 이런 거 보지 마요. 물론 더 갈 수는 있는데 대장주니까 이런 것보다는 한국전자금융, 그죠? 한국전자금융 이론도 좀 높아요. KG이니시스, 나이스정보통신, KG모빌리스, NHN 한국사이버결제, 소니드 이런 친구들 위치가 다 낮아요. 월봉에서 낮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죠? 이게 나이스정보통신의 지금 주가 변화예요. 활발하죠, 지금. 활발한 거예요. 뭔가 월봉 바닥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고 활발하죠. 하더라도 이런 친구를 사야 된다. KG모빌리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죠? 이렇게까지 애플페이, 삼성페이, 애플페이도 제 영상 들어가시면 이 친구가 주식 일지 코너에 있을 거예요. 그죠? 주식 일지, 주식 일지 코너에 있을 테니까 내가 애플페이나 삼성페이를 사고 싶으면 어디서 어떻게 사야 될지를 제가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반드시 꼼꼼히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조선 기자재주들은 심하게 무너지긴 하는데 당연히 월봉에서 엄청나게 높아요. 제가 월봉에 높은 종목 조심하라고 그랬죠. 여기는 단타하는 자리지 중장기 투자 아니에요. 그런데 아직도 깨지 않을 자리는 다 안 깨고 있으니까 아직도 괜찮다. 이렇게 보고 계시면 됩니다. 자, 긴 시간 고생하셨고요. 오늘 저녁 시장은 여기까지 보고. 자, VIP 멤버분들 이상. VIP 멤버분들 이상은 우리가 이제 저녁 때 제가 브리핑 영상을 잘 안 해요. 이게 안 하고, 왜냐하면 장중에 다 해드리기 때문에 똑같은 내용이 반복이 돼요. 그래서 이제 브리핑 영상은 안 하고 대신에 VIP 멤버님들 이상 분들은 오정원님 어서 오세요. 내일 아침에 오정원님 내일 아침에 반드시 장전에 우리가 실방을 해요. 그러니까 멤버님들만 모시고 일단은 저녁 때 중요하게 들어온 이슈라든가 모든 중요한 걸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볼 건데 오종원님 썸네일이 하나 뜰 거예요. 그죠? 썸네일이 하나 뜰 건데 어떻게 뜨냐면 이렇게 뜰 거예요. 이건 이제 골드분들도 다 모시고 하는 거고 장전 영상이 엄청 중요해요. 장전의 대응을 잘 해놔야 돼요. 그래서 요 영상이 이 썸네일이 뜰 거니까 오종원님 내일 아침 8시에 참석하셔야 돼요. 자, 꼭 참석해 주시기 바라고. 자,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고 HLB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HLB를 대하는 마음은 하루하루 일희일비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 대신에 주식은 싸게 샀어야죠. 분명히 싸게 샀어야 되는 거고 지금 수익권에 있으셔야 됩니다. 자, 긴 시간 고생하셨고 내일 다시 뵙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세요. 고맙습니다.